아버지가 계곡에 미끄러져서 빠졌다, 그 휩쓸려 갔다라는 신고였어요. 이제 가족들이 이제 수색을 했는데 이제 물살이 워낙 세다 보니까 이제 찾지 못했고 결국 이제 신고를 하게 된 거죠.
여보세요. 그 실종자가 무슨 색 옷 입었어? 파란색? 파란색 옷이야? 야, 기주야, 일로 와봐.
물살이 너무 센데요.
아, 장소가 어디대?
저 위쪽이래요. 약간. 그리고 마지막으로 목격된 데가 여기. 지금 목격된 데 하는데 뭐 물살 엄청 센데. 내려가야 돼. 야, 물살이 세게 세다. 그렇게 물살이 빠르면은 진짜 별다른 방법이 없습니다. 이제 혹시 발견됐을 때 이제 온전한 상태로 발견이 되었으면, 무사히 구조되었으면 좋을 텐데 이제 뭐 그런 간절한 마음이 가장 크죠. 가족분들 계시죠? 예. 술을 꽤 많이 드셨어요, 어르신이?
네. 조금 먹고 물에 들어간다는 거를 못 들어가고 했는데 이제 애들이 막 한 사람 뛰어댕겨서 왜 그러냐 그랬더니 아빠가 없어졌대요.
이쪽으로 와봐, 심 팀장. 여기 현장인가요? 경찰관입니다. 여기서 발견됐습니다. 어느 분이 발견하셨죠?
계속 수색하는 도중에 그 하류 쪽에서 이제 발견됐다고 연락이 왔죠. 그 물살이 워낙 세고 이제 몸무게도 가벼운 상태다 보니까 어느새 하류까지 이제 도달한 상태였어요.
돌아가셨어요?
이제는 그 흥분을 가라앉히셔야 돼. 그때 상황을 진술을 해줘야 돼요. 결국 가족분들이 자, 예, 좀 진정하셔야 돼. 따님도 어느 정도는 진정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가족을 잃은 유가족을 조사한다는 게 쉽지는 않아요. 제가 범인을 잡는 것보다도 그게 제일 힘든 것 같아요.